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도 LG전자 되겠고요. 오늘 12만 4천원 3% 정도 상승해서 장 마감했습니다. 현재 오후 5시 3분 지나고 있고요. 자, 일단은 LG전자가 오늘 그 잠정 실적이 좀 나온 것 같아요. 일단 3분기 역대 최대 매출을 달성하긴 했는데 매출액은 최대입니다. 근데 지금 영업이익은 좀 많이 줄었어요. 충당금 반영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영업이익이 좀 많이 줄 채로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GM 전기차 볼트 리콜과 관련된 충당금 약 4,800억 원을 3분기 재무제표에서 설정할 예정이며 이날 발표한 잠정 영업이익에도 반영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7월 말 휴대폰 사업을 종료하며 MC 사업본부 실적을 중단 영업 손실로 처리를 했다라고 하죠. 어쨌든 매출은 어마어마했다. 근데 기존에 좀 하방 압박이 있었던 여러 가지 좀 악재 중에 하나인 바로 리콜 관련한 실적 자체를 요번에 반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솔직히 뭐 앞으로 기대해볼 만 하겠죠. LG전자. 그리고 지금 남아있는 게 뭐가 있냐면 지금 이게 조용해요. 뭐죠? LG전자와 애플카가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다라는 게 한참 한 달 전만 해도 이야기가 많았는데 아직까지 조용합니다. 그러니까 애플카가 폭스콘에서 만들어지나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근데 분명히 LG전자랑 같이 진행을 하면 뭐 좋은 게 배터리 같은 것들이 충분히 좀 진행이 될 수가 있죠. 되게 좋게 쉽게 진행이 될 수가 있는데 그거 하나만 좀 넘기고 나면 앞으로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애플카 대비해서 뭐 사이버, 그 이스라엘 사이버 보안 기업을 미리 인수를 해놨었거든요. 여기 보시면 미래 성장 동력으로 키우는 전장 사업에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사이버 전문 기업을 인수를 했죠. 자동차 사이버 전문 기업입니다. 충분히 좀 기대할 만한데 자국민 기업 회사를 또 선정할 가능성도 뭐 있을 수는 있겠다라는 거 우리가 좀 생각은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앞으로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기대를 해보겠고, 그리고 또 하나 이야기를 해보자면 LG전자가 지금 QLED 쪽에서는 굉장히 강세입니다. LG 디스플레이라고 할 수 있죠. 네, LG전자가 지금 그건 LG 디스플레이 쪽이고, LG전자가 또 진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에는 OLED TV도 있거든요. OLED TV가 분기 매출 신기록을 세우고 있고, 프리미엄 가전 이쪽으로는 굉장히 좀 잘 되고 있다. 근데 중국발 LED 자체가 굉장히 좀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위협이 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그리고 악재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폭스바겐 리콜도 아직까지 완벽하게 좀 해소가 된 건 아니거든요. 이거는 조금 좀 문제가 되지 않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LG전자 저는 굉장히 LG화학뿐만 아니라 LG디스플레이 굉장히 가능성 많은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젊은 어떤 그 구본무 회장이 지금 타계한 이후에 구광모 회장이 조금 바톤을 이어받았죠. 지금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픈데 굉장히 좀 멋있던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업 이념을 잘 이어받아서 올해 이번에도 조금 어떤 멋있는 구광모 회장만의 그런 모습을 보여줬으면 합니다. 앞으로 좀 꾸준히 살펴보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이어나가 볼 거고요. LG전자 계속해서 추적 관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해보세요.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무료 추천 종목 밑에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제 매일매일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홈페이지 상 게시판 들어가 보시면 오늘 금요일 10월 12일 화요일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이렇게 게시판 따로 있죠. 여기 쭉 내려가 보시면 이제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어플도 출시가 됐네요. 이렇게 미국 시황부터 이야기를 해주시거든요. 미국 지수 시황 이렇게 이야기 해주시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 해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주요 이슈부터 주요 일정들까지도 한번 말씀을 해주시고요. 카페 오픈한 거 여기 보이시죠? 최고급 원두 아이스 아메리카노 1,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양재 지나가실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장시작 30분 전, 20분 전 예상 등락률 표시를 해주십니다. 자, 9시부터 현재가 기준 매수 세 가지 종목이 나왔네요. 자, 여기 보시면 목표가, 손절가 이런 식으로 다 제시를 해주십니다.
흥구석유 최고가 8,870원으로 1차 목표가를 달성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종목들 나오는데 이렇게 추천가 매수 대비 4.35% 상승했다고 말씀을 해주시죠. 흥구석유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도 해주시고, 홈센터 홀딩스 또 1차 목표가 달성을 했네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추적 관리를 해주시는 거죠. 목표가, 손절가, 매수가 잘 지켜보시면 이렇게 단타 종목들도 매일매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중간중간 VIP 서비스 저희 1년에 100만원, 하루에 커피값 정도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가격입니다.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이 아닌가 싶고요. 여기에 또 추가적으로 자동매매 프로그램까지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이런 내용 읽어보시고 회원분들 피해 입지 않으시라고 이런 니원까지 다 말씀을 해드리고, 중간중간 여러가지 종목들 12%까지 급등하고 있다는 여러가지 소식도 전해주고 계십니다. 자, 여러가지 이야기들이 있지만 정말 투명하고 진실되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홈페이지 여기 보시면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습니다. 테마주 검색기 한번 눌러보시면, 자, 시장의 모든 테마를 한눈에 급등하는 테마주를 빠르게 볼 수 있는 이런 테마주 잘 나와 있거든요. 이걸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 휴대폰 버전 그리고 컴퓨터 버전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거 다들 꼭 한번 다운받아 보셔가지고 원하시는 정보 편하게 얻으시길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